안녕하세요. 청주메주입니다. 여기 보여지는 이 나무 아시죠? 단풍나무. 우리나라 어느 곳에 가든지 가을이면 아름다운 단풍 색깔을 보여주는 단풍나무입니다. 아주 평범한 나무입니다. 그 평범한 나무를 한 나무가 아닌 세 나무로 한 나무를 만들었어요. 그 비결을 좀 가르쳐 드릴까요? 이 밑에 보시면 지금 뿌리가, 이 가지는 세 개인데 뿌리가 하나로 이루어졌을 거예요. 이 비밀이 여기에 숨겨져 있답니다. 이 나무와 나무를 한 나무가 아닌 두 나무나 세 나무로 한 나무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냐면 이 나무 표피를 깝니다. 전체적으로 돌려서 까는 게 아니라 마주 보는 그 면만, 마주 보는 이 면만 표피를 까요. 그래가지고 딱 붙여요. 딱 붙여요. 공간이 없이. 그리고 테이프를 감든 끈을 감든 떨어지지 않게 일정한 기간 동안을 붙여 놓습니다. 그러면 이 아이들이 한 몸이 돼서 살아가게 되거든요. 그렇게 해서 이 부분에서 이 나무하고 이 나무하고 붙였고요. 또 이쪽으로 돌아오면 이 부분에서 또 그렇게 했어요. 이렇게 요 두 나무는 같은 색깔입니다. 붉은 톤. 그리고 이쪽에서 가장 굵은 아이, 이 아이는 푸른 톤이에요. 근데 단풍 들었을 때는 제가 관찰을 안 했기 때문에 어떤 색으로 단풍이 들까 그거는 기억을 하지 못해요. 올해는 한번 눈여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집에 온 제비가 또 저렇게 머리맡에 있는 전기줄에 앉아서 지저귀고 있네요. 그래서 이렇게 뿌리가 상당히 멋진 모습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. 새 나무가 한 나무가 된 이 나무를 이제는 근상을 올려도 된다는 얘기죠. 이 단풍나무 근상 올리는 사람들도 꽤 많고요. 여기 파랗게 보여지는 이 아이들은 다 풀이에요. 제가 안개꽃일까 하고서 이렇게 좀 키워봤어요. 저희 집에 안개꽃 씨가 떨어져서 정말 여기저기 많이 나거든요. 그래서 키워봤는데 풀인 것 같고요. 이게 이 나무를 근상으로 분재에 앉혔을 때 얼마나 예쁠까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? 그래서 이러한 모습으로 저는 단풍나무도 여러 나무를 한 나무로 만든답니다. 지금 재료가 없기 때문에 실험적으로 보여드릴 수는 없어요. 하지만 이 설명만으로도 여러분이 하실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옛말에 뭐 단풍나무는 집안에 심어 놓지 않는 거다 이런 그런 소리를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. 근데 요즘은 그런 게 어디 있어요. 마당에다가 이 단풍나무 심고, 저도 공작단풍을 저기 보이시죠? 저 붉은 톤이 공작단풍이에요. 여기 와서 지금 13년째고 아파트에서도 몇 년 키웠으니까 한 15년, 아무리 짧게 잡아도 15년은 키웠던 것 같은데, 그래서 이렇게 단풍나무를 분재로 키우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. 그래서 이런 착안을 제가 해서 했고요. 보세요. 이 아이는 동국꽃 비슷하기도 하고 또 비슷한 꽃은 많아요. 근데 뭐가 다른 점이 있냐면 이 잎이에요. 이 잎이 구름국화 비슷하지 않나요? 약간 구름국화 비슷하면서 이렇게 멋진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이 국화를 제가 선물 받고서 정말 좋았어요. 그거 왜 보냈어? 그 소리도 안 하고 너무 마음에 드는 아이라 이렇게 자그마한 분에다가 심어서 이렇게 줬더니 와, 정말 예쁘죠? 여기서 이름은 제가 지금 기억을 못합니다. 명찰이 없이 왔기 때문에. 그래서 자막으로 이름을 써서 올려 드릴 거고요. 누렁잎이 안 떨어지네요. 다음에 또 다른 아이 하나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 어떠세요? 이 아이가 무늬청화국이에요. 아는 동생 화원에 갔더니 이렇게 이쁜 아이가 있는데 이렇게 새파란 청화국인 줄은 몰랐어요. 봉우리로 그때는 돼 있었거든요. 그래서 사진을 찍어서 모야모야에 올렸더니 무늬청화국이다 라고 문자가 왔더라고요. 그래서 이 아이는 제가 이렇게 예쁜 모습이라서 아무 풀분에다나 심을 수는 없었고, 항아리, 이 항아리가 엄청나게 오래된 아이예요. 여기 금도 같잖아요. 그죠? 금 갔는데 구멍 뚫는 동안에 깨질까봐 철사로 이렇게 댕해서 꼭 조여 줬습니다. 그리고 엎어 놓고 나서 세면못과 망치로 살살살 두드리면서 구멍을 뚫어 가지고 여기다 무늬청화국을 이렇게 앉혔어요. 집 잘 마련해 주었죠? 정말 예쁩니다. 예쁘고요. 이렇게 제 주위에 꽃이 참 많습니다. 근데 오늘은 이렇게 네 종류 보여드렸고, 또 이 흙 배합하는 거를 제가 이제 이식하면서 화분 옮겨 심으면서 보여드리질 않았기 때문에 흙 배합하는 모습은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, 다음에 또 많아요. 제가 옮겨 심어야 되는 부분들이 포토분에 있는 아이들이 여러 개 아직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꽃들 옮겨 심을 때 흙 배합하는 방법 보여드릴 거고요. 오늘은 요렇게 예쁜 모습들을 하고 있는 꽃들입니다. 은방울꽃도 여기 이렇게 있고요. 너무 이뻐요. 너무 이쁘고, 이 수입 은방울이 흰색은 싸대요. 흰색은 우리나라에 많이 들어와 있어서 그런지 싼데, 이 분홍색이 얼마 수량이 없으면서 고가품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희귀할 때 좀 사서 꽃 좀 보자 해가지고 한 촉을 이렇게 드렸고요. 요 뒤에는 레위시아, 또 저 노란 꽃은 뭐죠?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요. 이렇게 아름답게 보여지고 있습니다. 여기는 아기별꽃도 이렇게 있고, 설명이 끝났으니까 주변에 있는 꽃들 서비스로 보여드립니다. 블루사파이어인가요? 이 아이는 명찰을 갑자기 로벨리아? 로벨리아네요. 이렇게 보여드리고, 여기는 무스카리 청색, 흰색은 이렇게 다 져갑니다. 그래서 이제 땅에다 옮겨 심으려고 그래요. 무스카리 벌도 또 이렇게 손님으로 찾아왔네요.